정말 토트넘의 시즌 초반 판도를 결정할 수 있는 분수령 경기에서 멋진 모습을 보이며 2대2 무승부를 기록하였습니다. 경기 초반 밀리는 양상도 보였다가 자책골, PK골 등으로 무너질 수도 있었지만 견디며 결국 따라붙는 저력의 모습을 보인 토트넘입니다. 아르테타 감독 체제의 아스날을 단 한 번도 이긴 적이 없고 비긴 적도 없었던 토트넘이 원정 경기에서 소중한 승점 1점을 가져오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오늘 경기 후 현지 팬들은 우리가 아스널 원정에서도 우리 플레이를 한 것이 고무적이야. 메디슨과 소니를 왜 뺀 거지? 이길 수도 있었다고. 우리의 후반전이 훨씬 좋았어. 메디슨은 드리블이 너무 길고 패스 타이밍이 아쉽기도 했는데 열심히 뛰더니 결국 해냈어. 소니의 결정력이 정말 환상적이야. 그는 정말 우리 팀 최고의 9번이라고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24일 저녁 10시 영국 런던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라이벌 아스날과 프리미어리그 6라운드 원정 북런던 더비를 치러 2대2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이날 결과로 토트넘과 아스날은 개막 후 무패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4승 2무, 승점 14로 각각 4위, 5위를 기록했습니다. 골득실차에 밀린 아스날이 한 단계 아래에 자리했습니다. 손흥민은 물오른 골결정력을 과시하였지만 메디슨과 함께 다소 이른 시간에 교체되어 의아함이 높았는데요. 몸 상태가 100%가 아니라 조기 교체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다행스럽게 큰 부상은 아니라고 합니다. 축구 통계 사이트 풋몹에 따르면 이날 손흥민은 슈팅 정확도 100%, 패스 성공률 93%, 기회 창출 2회, 볼 뺏김 0회, 지상 볼 경합 성공 50%를 기록했습니다. 평점은 양팀 통틀어 가장 높은 8.8점을 받았습니다. 더불어 멀티골 손흥민은 이날 유럽 무대 개인 통산 199골을 달성, 200호 골까지 딱 1골을 남겨놨습니다. 또 이날 2골을 내리 뽑아내면서 손흥민은 2015년 토트넘으로 이적한 이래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모든 대회 통틀어 150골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자신의 PL 득점 기록도 늘렸는데요. 앞서 PL에서만 100호 골 이상을 달성하며 역대 최다 득점자 상위권에 랭크됐던 손흥민은 아스널전에서 2골을 추가해 폴 스콜스를 제쳤습니다. 이제 손흥민의 PL 역대 득점 순위는 28위입니다. 진짜 토트넘에서 기록이란 기록은 다 써내려가고 있는 손흥민인데요. 아시아 최초 득점왕부터 새 홈구장 첫 골 등 기록이 셀 수 없을 정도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기록을 세웠습니다. 진기한 기록을 세웠는데요. 토트넘 역사상 에미레이트 스타디움 원정에서 멀티골을 터뜨린 선수는 손흥민이 유일합니다. 축구 통계 매체 스쿼카는 손흥민은 토트넘 역사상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에서 열린 북런던 더비에서 두 골을 넣은 유일한 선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스널의 전구장인 하이버리 시절로 범위를 넓히면 과거 존 헨드리가 멀티골을 기록한 전례가 있긴 합니다.
아스널 킬러로 자리 잡은 손흥민입니다. 손흥민은 아스널을 상대로 7골 2도움을 기록하며 북런던 더비에서 위협적인 존재가 됐습니다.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다양한 질문을 받았는데요. 가장 먼저 케인의 이탈과 골 부재에 대해 많은 이야기가 나왔는데 팀 전체와 소니의 득점력이 돌아온 것에 대해 얼마나 만족하냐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 선수는 리더로서 그리고 선수로서 뛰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우리는 그를 9번 포지션에 배치했고 그는 정말 열심히 뛰고 있어 만족합니다. 소니는 팀 우선주의가 너무 강해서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소니와 메디슨은 골뿐만 아니라 활동량과 프로정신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다른 수준이었습니다. 메디슨은 팀을 위해 무엇이 최선인지 먼저 생각하며 그 포지션에 투입되면 마무리를 잘합니다. 메디슨의 어시스트가 뛰어났고 소니가 마무리를 잘 해줬다고 생각합니다. 메디슨은 우리가 하는 일에 정말 전념하고 있기 때문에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팀 분위기는 메디슨, 로메로, 그리고 비수마 같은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팀을 위해 헌신하고 있고 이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결과까지 얻어가고 있어 정말 대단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라고 발언했습니다. 이어 소니와 메디슨의 관계도 소니와 케인과 같은 관계 형성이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도 나왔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상황에 따라 다르죠. 좋은 선수가 있다면 서로 이해가 잘 될 거예요. 소니와 메디슨은 경기를 보는 방식이 때때로 같은 파장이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다행스러운 점은 올해 많은 골을 넣었고 골이 상당히 고르게 퍼졌다는 점이에요. 소니가 여러 골을 넣은 경기가 몇 차례 있지만 오늘도 다른 지역에서도 골 위협을 만들었어요. 브레넌에게 완벽한 찬스를 준 장면처럼요. 브레넌 존슨이 골을 넣지 못한 것은 정말 운이 나빴어요. 아스널 골키퍼 라야의 선방이 워낙에 뛰어났기 때문이었어요. 우리는 이렇게 계속해서 상대를 위협해야 해요. 우리는 한두 명의 선수에게만 의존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어 기자는 우도지, 비수마, 사르, 로메로가 옐로카드를 받으면서 어린 선수들이 보여준 성숙함에 만족하느냐는 질문도 나왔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우리가 원하는 팀이 되고자 하는 진정한 의지와 열망, 그리고 훈련과 팀 정신에 대한 이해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정말 젊은 선수들이 경기장에 나섰습니다. 첫 더비인 비카리오, 우도지, 판더벤, 사르, 존슨 모두 20대 초반이고 포로, 클루셉스키도 겨우 23세라서 젊은 팀이었지만 경험 많은 선수들이 있어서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로메로는 탁월했고 비수마는 올 한 해 동안 훌륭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10월 1일 홈으로 리버풀을 초대하는데요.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 토트넘과 상승세 속 리버풀과의 빅매치에 팬들의 관심은 더욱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다시금 손흥민 선수의 만점 활약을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여기에 토트넘 주장단의 화기애애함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개막을 앞두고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의견에 따라 토트넘 주장 완장을 차지했는데요. 손흥민의 주장 선임은 다소 의외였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영국 매체 풋볼 런던은 손흥민은 평소에 토트넘에서 말이 많지 않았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주장 선임에 많은 사람들이 놀란 이유다며 당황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영국 매체 더 부트룸은 손흥민을 주장으로 선임한 결정에 대해 토트넘 내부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놀랍다는 반응도 있었다. 최근 몇 년간 팀의 리더십 그룹에 속해 있지 않았다며 책임감을 가지고 즐기는 모습을 보고 당황했다고 언급했는데요. 하지만 주장 손흥민을 향한 평가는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가장 인상적인 일화로 손흥민은 부주장 제임스 메디슨에게 문자를 보내 원정 팬들 앞에서 둥글게 모여 우리의 일부라고 느낄 수 있도록 해주자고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메디슨은 손흥민은 팬들 앞에서 대화했고 정말로 그들을 움직이게끔 했다고 감탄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응원을 온 원정 팬들에게 선수들을 데려가 인사를 시키면서 고마움을 전하면서 캡틴의 품격을 선보이는 중입니다. 또한 메디슨은 손흥민은 훌륭한 선수다. 몇 시간 동안 함께 앉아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 그러고 또 대화할 거리가 있다. 정말 따뜻하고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이다. 주장직을 훌륭하게 수행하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BBC는 손흥민의 주장 임명은 이전에 맡지 않았던 리더십 역할을 수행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팀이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로 묶는 일은 더 어려울 것이다며 존재감을 조명했습니다. 여기에 부주장이며 토트넘으로 이적하여 맹활약한 하고 있는 메디슨도 빼놓을 수 없는 토트넘 상승세의 요인인데요. 메디슨의 존재감을 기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SCA 부문을 중점으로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창의적인 선수 탑5에 선정되었습니다. SCA는 슛으로 연결된 동작을 기록한 스탯인데요. 슛으로 이어진 패스, 드리블, 세컨드 슛으로 연결된 슛, 슛을 생성한 파울 유도, 슛으로 연결된 수비를 포함하는 수치를 말합니다. 메디슨은 이번 시즌 경기당 6.68의 ACA 수치 1위에 이름을 올리며 주목받기도 했습니다. 캡틴 손흥민 역시 메디슨에 대해 이야기한다면 하루 종일도 가능하다. 매우 좋은 선수다. 토트넘은 몇 년 동안 기회를 만들고 패스를 해주는 이러한 유형의 자원이 필요했다고 극찬했습니다. 이어 메디슨은 매우 중요하다. 그와 함께 뛰는 것이 기쁘다. 많은 골과 도움을 기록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응원했습니다.
이제 10월 1일 홈으로 리버풀을 초대하는데요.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 토트넘과 상승세 속 리버풀과의 빅매치에 팬들의 관심은 더욱 높아져 가고 있습니다. 다시금 손흥민 선수의 만점 활약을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